경찰조사 변호사, 착수금 성공보수 구조는 어떻게? 경찰조사 사건에서 변호사 비용 구조는 일반적으로 착수금과 성공보수로 나뉘며 착수금은 사건 초기 변호사 선임과 기본 대응 준비를 위한 고정비용으로 책정되고 사건 난이도, 예상 소요 시간, 조사 범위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착수금만으로도 기본 상담, 서류 검토, 경찰 출석 지원 등 초기 대응은 가능하지만 추가 증거조사, 전략 수정, 불출석 대응 등은 별도 업무 비용이나 성공보수와 연동될 수 있어 유연한 계약이 필요합니다. 성공보수는 사건 결과나 특정 목표 달성 여부에 따라 지급되며 예를 들어 불기소, 혐의 없음, 최소 처분 등 결과에 따라 금액이 달라질 수 있어 구체적 조건을 계약서에 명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뢰인은 변호사와 초기 상담에서 착수금 범위, 성공보수 조건, 추가 비용 발생 가능성을 명확히 확인하고 서면 계약으로 남기는 것이 사건 대응에서 혼선을 줄이고 효과적 전략 수립에 도움됩니다. 변호사의 전문성은 조사 과정에서 법리 검토, 경찰 신문 대응, 자료 제출, 전략적 조언 등 실질적 방어와 사건 관리에 직결되므로 비용 구조 이해와 적절한 선임이 사건 결과에 직접적 영향을 미칩니다.